할렐루야. 네, 가을 특별 새벽 기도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한 주부터 복음을 살라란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어제 주일 예배 때 말씀을 드렸듯이 복음은 우리에게 분명 소중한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소중함을 충분히 누리며 살고 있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날마다 자신에게 복음을 전하라라는 이 책을 보면 저자 제리 브리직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자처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에 대한 명확한 이해도 없이 그리고 복음에 의해 살아가는 삶의 기쁨을 경험하지 못한 채 살아가도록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그 결과 복음의 부요함과 영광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그들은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삼지도 날마다 복음에 따라 살지도 못하게 됩니다. 이 복음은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 맞습니다. 이 복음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알 수 없는 기쁨과 부요함, 영광을 우리에게 안겨다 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복음을 정말 나의 것으로 삼지 못하여서 이 복음을 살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죠. 복음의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기쁨이, 만족이, 영광이 있는데 이것이 나의 것이 되지 않고 복음을 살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한 주간 주제를 복음을 살라 이렇게 정하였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어떻게 복음을 살아야 할까 함께 고민하려고 하는데 부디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복음을 깊이 이해하고 나의 것으로 삼아서 이 복음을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나의 기쁨 되고 나의 은혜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복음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유앙겔리온. 이 단어는요, 원래 기독교 용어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당시 아주 익숙한 단어입니다. 로마 황제의 복음으로 쓰인 것입니다. 로마 황제가 하는 복음. 어떤 데 쓰이냐면요, 전령이 달려옵니다. 그리고 전 황제의 전쟁 소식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외치죠. 황제의 복음입니다. 황제의 복음입니다. 황제가 전쟁에 승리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안전합니다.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이 용어를 어, 기독교 이제에서 저자들이 가져온 것입니다. 황제의 복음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바꾸어 놓았다라는 거죠. 로마 황제가 행한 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그 일을 이야기한 단어로 쓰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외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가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안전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복음이 어떻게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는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복음의 시작점인 하나님의 예정하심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예정이 어떻게 우리에게 안전이 되는가, 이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많은 것도 우리를 불안케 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안에 주시는 그 안정감을 누리는 견고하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함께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왜냐면요, 우리가 얼마나 복된 자인지 압니까? 우리가 받은 복이 너무나 놀랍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으며 그 축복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무엇인가? 세상이 줄 수 있는 것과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사 절부터는요, 바울은 그럼 우리가 받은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그 신령한 복이 무엇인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케 하는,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그 신령한 복이 무엇인가를 말씀하는데 사 절 상반절을 한번 자막 보면서 읽어볼까요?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라고 말씀합니다. 창세전에 나를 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창세전에, 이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내가 존재하기 전에 하나님 나를 아시고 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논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내가 존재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 나를 아시고 나를 택하실 수가 있습니까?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요, 시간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시간의 한계를 벗어나 뭔가 일은 상상으로만 하는 거죠. 그렇죠? 실제로 시간의 한계를 벗어나서 시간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시간을 창조하신 분, 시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내가 존재하기도 전에 하나님 나를 아셨는가는 내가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선언하시기에, 하나님 말씀하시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하나님을 택하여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와 다른 종교 큰 차이점이에요. 다른 종교는요, 내가 그 신을 택해요. 그 신을 사랑하여서 그 신의 은총을 얻어내야 돼요. 그래야 내 삶이 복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기독교는 정반대 이야기를 하죠. 내가 먼저 하나님을 택하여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아시고 택하여 사랑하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언제요? 내가 존재하기도 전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얻을 만한 그 어떤 조건을 갖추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분의 선하신 뜻에 따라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어요. 우리의 구원의 여정은 나의 선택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의 여정은 하나님의 선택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좀 하나님 앞에 괜찮아서 하나님 나를 택하신 거라면 내 믿음이 흔들리고 내 상황이 형편없으면 어때요? 불안해지는 거죠. 아, 하나님 나를 버리시면 어떡하나, 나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어떡하나. 근데 복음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이 복음의 시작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신실하다라는 거예요. 신실하다. 신실하다는 것은 시작한 것을 반드시 끝내신다라는 거예요. 세우신 뜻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는 중도 포기란 것이 없습니다. 나의 구원을 시작하셨으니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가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사 절 하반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야, 지금 내 상, 모습을 보면 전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흠이 없고 거룩하다. 정말 그럴 수 있을까? 어제 하루만 보더라도요, 흠이 많고 세속적인 그런 모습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주일 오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은혜 받고 결단하고 집에 돌아갔지만, 집에 돌아가서 또 거룩하지 못한 모습들이 나오고요. 참 내 흠이 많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야, 예배 드린 은혜 받은 직후도 이런데 내 모습이 참 한심하다라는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시겠다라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하나님은 그렇게 만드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정하셨습니까? 내가 존재하기도 전에. 내가 존재하기도 전에, 내가 무언가를 하나님께 보여드리기 전에, 뭔가 자격을 갖추기 전에 하나님은 나를 아시고 나를 택하시기를, 나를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만들어 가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기도해서 요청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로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오 절을 볼게요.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놀라운 말씀이죠. 하나님 나를 택하셔서 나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세우시는데 그 기쁘신 뜻대로, 그 기쁘신 뜻대로 나를 택하기를 기뻐하셨다라는 거예요. 기뻐하셨다라는 거예요. 나의 존재 자체로 하나님 나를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존재 자체로 누군가의 기쁨이 되어진다. 참 어려운 세상입니다. 그럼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어릴 적부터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기, 기준에 따라서 계속 평가를 받아요. 학생 때는 어떻습니까? 성적이 어떠하냐. 성적이 어떠에 따라서 평가를 받아요. 성적이 좋으면 좋은 학생이 되고 성적이 나쁘면 나쁜 학생이 되더라고요.
요즘은 그러지 않겠지만 제가 학생 시절에는 성적이 나쁘다는 이유로, 시험을 잘 못 봤다는 이유로 선생님께 혼이 나고 선생님께 매를 맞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딱 성적순으로 줄 세워서 몇 점 이하부터 매를 앞에 나와 맞던, 성적이 괜찮으면 참 훌륭한 학생, 칭찬받는 학생으로 자존감이 높아지고, 성적이 낮으면 형편없는 학생으로 자존감이 낮아지던 그런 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른이 되면 괜찮은가? 아니요. 능력에 따라서 평가를 받습니다. 회사에서 요구하는 걸 충족시키지 못하면 형편없는 자가 되고 말아요. 내가 먼저 입사했지만 밑에 능력 있는 사람, 아, 그 후배들이 치고 올라와서 내 위로 올라가게 돼요. 이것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당신은 쓸모없으니까 나가라는 압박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끊임없이 실패자와 루저들을 계속 생산해내요. 나는, 나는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세상이 계속해서 당신은 실패했습니다. 당신은 실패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스스로 목숨을 끊는지 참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다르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존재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당신을 아시고 사랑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당신 어떤 조건을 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냥 당신의 존재 자체로 기뻐하시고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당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육 절을 보니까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가 있어요. 우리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요, 저와 여러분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찬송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내 삶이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드러내는 노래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제 모습 너무나 제가 잘 아는데, 세상은 나를 존귀하다 말하지 않고, 세상은 나를 때로는 실패자라고 이야기하고, 세상은 나의 흠을 이야기하고, 내 모습 너무 아는데 이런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담는 찬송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대요. 그것이 하나님은 기쁘시대요. 그 영광을 충만하신 하나님께서 나, 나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드러내게 하시겠대요. 그렇게 만들어 가실 거래요. 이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뭐 우리에게 뭐 덕 좀 보시겠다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 뭘 잘해드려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 원하는 것은 나를 통하여서, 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내는 그런 아름다운 그릇되게 하는 거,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야곱의 인생을 보면 참 하나님의 마음이 참 느껴져요. 야곱의. 그래서 제가 여러 성경의 인물 중에서 야곱을 참 좋아합니다. 왜냐면요, 그 뭐 좀 바울 이런 사람은 너무 저 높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정말 저와는 수준이 다른 사람, 어, 쫓아갈 수 없는 사람 이렇게 느껴지는데, 야곱은 참 이 친근하게 느껴져요. 이 야곱을 제가 왜 참 좋아하냐면, 야곱의 시작이 어떠했어요? 그가 뱃속에부터 형 에서와 싸웠죠. 어. 먼저 맏이가 되려고. 그래서 나올 때도 먼저 나오려다가 이게 안 되니까 그 발꿈치를 잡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이름은 뭐라고 지어요? 야곱이라고 지었어요. 근데 야곱의 이름은 뭐가 있냐면 약탈자, 속이는 자라는 이름이 있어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어릴 적부터 약탈자, 속이는 자, 그 말을 듣고 자랐어요. 너의 인생은 형 발 뒤꿈치 받는 걸로 시작했어. 어, 그런 말을 듣고 자랐어요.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불안해요. 초조해요. 내가 나 스스로 뭔가 지어지지 않으면 나는 도태될 것 같은, 형한테 밀려서 아무것도 가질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아마 그 내면에 항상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저것을 가져올 수 있을까? 내가 저것을 갖지 않으면 내가 어, 내 삶이 형편없어질 것 같은 거예요. 마음의 안정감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급기야 형을, 아버지를 속여서 형이 받을 그 장자권을 뺏어옵니다. 집안이 분란이 일어나죠. 어쩔 수 없이 급히 집을 나와서 외삼촌이 있는 하란으로 먼 곳으로 떠나게 되는데 정처 없이 가는 겁니다. 해가 져요. 어떻게 합니까? 노숙해야죠. 돌 하나 베개 삼아서 잠을 청하는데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꿈에 그 긴 사다리가 있고 땅과 하늘을 잇고 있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거기서 하나님이 이제 말씀을 하세요.
뭐 흐름상 하나님이 혼을 내야 되지 않아요? 어떻게 너는, 야, 너 이름값 하는구나. 어떻게 너는 그 모양 그 꼴이냐? 어떻게 너는 눈이 안 보이는 아버지를 속일 수 있느냐? 어떻게 너는 거룩한 나의 이름을 가지고 거짓말할 수가 있느냐? 어, 그렇게 말씀하실 대목인데 하나님은 전혀 다르게 말씀하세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 볼까요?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은 이걸 먼저 알려주고 싶었어요. 야곱이 행한 행동이 잘했다가 아니라, 야곱아, 내가 너의 안전이 된다. 야곱아, 내가 너를 택하였기 때문에 너는 어, 복된 존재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어갈 거야. 내가 너의 안전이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약탈자라는 이름을 가진 이 야곱을 어떻게 바꿔가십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에는 승리자라는 뜻이 있어요. 너는 약탈자가 아니야. 너는 속이는 자의 인생이 아니야. 너는 승리자의 인생으로 내가 바꾸어 갈 거야. 두고 봐라. 넌 보게 될 거야. 너가 승리자로 세워지는 것을 너는 보게 될 거야. 너를 통하여서 나의 영광을 드러낼 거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 야곱의 인생을 보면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이 다듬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인생을 볼 때마다 소망이 생겨요. 아, 나도 야곱 같은 사람인데, 나도 믿음이 연약하고 내 꾀를 부리고 그러는데 하나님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나의 안전이 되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선하신 뜻을 내 가운, 내 삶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구나. 그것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은 하나님의 예정에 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하나님의 예정이 복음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셨기에 하나님 미리 정하셔서 나를 택하시고 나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로 만들어가길 작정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으로 빚어가시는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실 거라는 거죠.
여러분, 실패했습니까? 그 실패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를 실패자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나를 승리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었습니까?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버림받지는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 죄를 그냥 넘어가진 않으실 거예요. 왜요? 나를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만들어가길 원하시거든요. 나를 정결하게 하실 겁니다. 그렇게 나를 거룩하게 빚어 가실 겁니다. 나에게 잘난 것이 없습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은요, 나 잘나서 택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의 존재를 기뻐하셔서 나를 택하신 거예요. 우리 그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세상이 나를 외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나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른 사람 다 나를 외면하고 내 마음 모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나의 안전감이 되어주시는, 나의 안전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오늘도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이 흔들린 세상 속에서 굳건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예정은 우리의 안전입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우리의 안전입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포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 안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오늘도 위로를 얻으시며 소망을 갖고 기도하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